뽄제이할매가 오늘은 풋마늘 고추장 무침을 할 거예요. 어릴 적부터 봄이면 항상 풋마늘 고추장 무침을 먹었어요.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면역력을 길러야 할 때는 아주 훌륭한 식품이죠. 뽄제이할매 따라 면역력에 좋은 풋마늘 고추장 무침 한번 해보세요. 노지에서 겨우내 자란 아주 연한 풋마늘이에요. 뿌리채 먹기 때문에 뿌리는 그냥 두고 이 줄기 부분에 껍질을 한번 벗겨줄 거예요. 그리고 시든 잎도 칼로 잘라서 다듬어 주세요. 깨끗하게 다듬었는데요. 이 상태로 무게를 달아서 그 무게를 기준으로 양념을 준비할 거고요. 식초물에 잠깐 담가 두었다가 뿌리 쪽에 흙이 있으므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할 거예요. 뿌리째 생으로 무쳐 먹을 거라 식초물에 소독을 해서 준비하는 게 좋은데요. 풋마늘 100g 기준으로는 물 1리터에 식초 반 큰술 정도로 타서 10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깨끗하게 씻어 줄 거예요. 뿌리 쪽을 세심하게 잘 씻어 여러 번 헹구어서 소쿠리에 받쳐놨는데요. 이 상태로 시원한 곳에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물기를 빼준 다음에 양념에 버무릴 거예요. 고추장 무침은 물기가 생길 수 있으므로 다시 한번 씻어 놓은 마늘을 키친타올로 꼭꼭 눌러서 물기를 좀 제거해 주세요. 마늘은 약 5cm 정도 길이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. 풋마늘 고추장 무침은 아주 양념이 간단한데요. 씻기 전 무게 풋마늘 100g 기준으로 고추장 3큰술, 참기름 1큰술, 매실청 1큰술, 꿀 반큰술, 통깨 반큰술이면 돼요. 통깨를 제외한 다른 양념을 볼에다 담고 양념장을 만들어 주세요. 잘 저어서 고추장 양념을 완성을 했어요. 준비된 풋마늘에 양념을 붓고 잘 버물려 주면 되는데요. 풋내가 나지 않도록 살살 버물려 주세요. 마지막으로 통깨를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 주세요.
풋마늘 고추장 무침을 완성했는데요. 즉석에서 먹어도 괜찮지만 마늘 냄새가 나므로 밀폐통에 잘 담아서 2, 3일 냉장고에 두었다가 먹는 것도 좋아요. 이 풋마늘 고추장 무침은 저장성이 좋으므로 냉장고에 두고 밑반찬으로서 활용하면 더욱 좋아요. 접시에 담아낼 때는 이파리와 줄기와 뿌리 부분을 골고루 담아내는 게 좋고요. 풋마늘 고추장 무침 맛있게 많이 드시고 면역력 길러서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하세요.